한강, 그 압도적 프리미엄의 완성. 한강위 오피스텔 더 GL. 비즈니스, 주거, 상업시설이 연계된 대규모 복합 콤플렉스를 누리며 사통팔달 쾌속교통은 물론 청담, 한남, 용산, 여의도를 잇는 프리미엄 벨트의 정점. 오피스텔 더 GL은 한강 수변과 바로 이어지는 리버파크 브릿지로 대체할 수 없는 주거와 문화를 이끄는 새로운 라이프를 선보입니다. 한강을 소유하는 단 하나의 리버 라이프. 오피스텔 더 GL.